안녕하세요, 애플파라입니다. 오늘은 샤오미미맥스2 액정 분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미맥스2가 많은 인기를 받고 있는데 분해를 한번 해볼게요. 1하고 2하고 차이가 많이 있는데 이 옆부분에 굴곡이 있어서 훨씬 더 그립감이 좋다고 보시면 되세요. 자, 수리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 부분에 나사 두 개 있잖아요. 두 개를 분리하세요. 그 다음에 유심을 제거하시고요. 그 다음에 뒷판 커버를 분리를 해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보시죠. 납작한 도구로 이렇게 집어넣어서 천천히 이런 식으로 분리해 주시면 뒷판 커버가 빠져요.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다 똑같이 여기는 볼륨 버튼하고 전원 버튼이 있으니까 손상되지 않게 조심히 분리해서 작업을 해주시면 되고요. 이렇게 하시면 뒤에 커버가 분리가 되는데 열으실 때 여기에 지문인식 케이블이 있기 때문에 조심히 분리를 하셔야 됩니다. 보시면 지문인식 케이블 있죠? 그래서 이렇게 들어 올려서 분리를 해주시고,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이 커버가 있어요. 이 커버를 분리를 하시고, 그 다음에 이거는 이렇게 뜯어서 여기로 올려주시면 되세요. 자, 분리를 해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세 개, 네 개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이렇게 이렇게 분리하시면 이 커버가 분리되시고요. 이 상태에서 배터리를 가장 먼저 분리를 하세요. 그 다음에 이거는 뭐냐, 이 충전 단자 쪽에 연결되는 케이블이시고요. 케이블 이렇게 분리해 주시고, 그 다음에 여기는 터치 패널, 그 다음에 케이블 단자를 이렇게 분리해 주시면 되시고요. 이런 식으로 빼주시면 되시고, 그 다음에 전원 버튼, 그 다음에 여기는 LCD 케이블, 이렇게 LCD 케이블 분리해 주시면 되세요. 그 다음에 메인보드에 고정된 나사가 여기 하나 있죠. 나사를 분리하시고 나서 이렇게 빼면 이렇게 쉽게 메인보드를 분리하실 수가 있으세요. 이게 터치 패널이고요. 이게 수화 스피커고요. 그 다음에 전원 버튼, 그 다음에 이게 배터리예요. 배터리는 이제 작업 한번 뜯은 거라서 뭐 드라이기로 열을 좀 쐬주셔도 돼요. 쐬주셔도 되고 아니면 바로 뜯으셔도 되고 편한 대로 하셔도 되시거든요. 이제 원래는 여기가 테이프가 붙어 있는데 지금은 한번 작업한 거라서 없는 거기 때문에 그 잡아 당겨서 분리하셔도 되고요. 이건 한번 수리한 제품이라서 쉽게 이렇게 떨어지는 거예요. 배터리 테이프도 다른 게 붙어 있는 거예요. 원래는 이렇게 안 돼 있어요. 원래는 이쪽에가 잡아 당기는 게 있어요. 그거 잡아 당겨서 배터리를 분리하시면 되세요. 이렇게 이 울퉁불퉁한 부분이 없도록 눌러주세요. 왜냐면 다음에 붙일 때는 울퉁불퉁하면 접착이 잘 안 되거든요. 이렇게 눌러주시고, 그 다음에는 이 밑에 스피커 쪽을 분리해 보겠습니다. 이렇게 분리하시면 스피커를 분리하실 수 있으세요. 이렇게 된 상태에서 이게 메인보드하고 충전단자하고 결합된 부품이고, 그 다음에 이 부분 있죠. 이거는 여기를 들어 올리시면 분리하실 수 있으세요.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. 이렇게 중동본도 UI 케이블 이렇게 되었고요. 그 다음에 전원 버튼, 그 다음에 스피커망, 수화 스피커. 지금 수화 스피커는 원래 제품이 아니고 타 제품이라서 약간 크기가 틀리세요. 원래 여기 크기까지 와야 되는 건데 지금 다른 스피커로 해서 껴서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크기가 틀리더라도 이해를 해주시고요. 이렇게 해서 샤오미미맥스2 분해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을 꼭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샤오미미맥스2 액정수리 조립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현재 이 상태에서 충전단자 조립해서 끼워주시고 이렇게 하죠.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스피커 껴주시고 나사를 조립을 합니다. 이런 식으로 스피커 조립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케이블 껴줍니다. 그 다음에 LCD 메인보드와 연결된 케이블을 고정시키고 이렇게 껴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메인보드를 다시 그래서 이렇게 껴주신 다음에 터치 패널, 그 다음에 LCD, 그 다음에 전원 버튼, 그 다음에 독 커넥터 연결 단자 이렇게 껴주시고, 그 다음에 여기 보면 단자가 있죠? 이런 식으로 껴주시고, 그 다음에는 메인보드를 조립을 합니다. 이 상태에서 메인보드 고정 나사를 끼워서 고정해 주시고, 이렇게 이렇게 나사를 고정시킵니다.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테이프 다시 붙이시고, 그 다음에 배터리를 붙여주시면 되는데, 제가 실수했네요. 이 배터리를 연결하고 분리를 해서 되는데 늦었네요. 이걸 다시 푸세요. 다시 풀고 배터리 연결하고 커버를 닫아야 되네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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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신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테이프를 좀 끈끈한 거 붙이세요. 그 다음에 배터리 단자 연결하고 배터리 끼워주시고, 그 다음에 커버를 덮고 나사를 조립하시면 됩니다. 이런 식으로 조립하시고 이렇게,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하신 다음에 여기 이렇게 덮어주시고, 그 다음에 이거를 벌려주신 다음에 이렇게 껴주시고, 그 다음에는 이런 식으로 하신 다음에 유심을 끼워주시고, 나를 이렇게 조립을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샤오미미맥스2 액정수리 조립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. 영상을 보시고 꼭 좋아요와 추천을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